예, 도달입니다. 지금 여기 유리창 있잖아요. 유리창. 여기 유리창. 여기에 벽지가 붙나 안 붙나 확인을 좀 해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. 지금 유리면이거든요. 유리면. 쇼윈도 또는 뭐 기타 주위에 있는 매끈매끈한 유리면이에요. 유리면에 아무런 약품 처리나 기타 처리를 하지 않고 말 그대로 풀만 바른 벽지로 이 벽에 발라가지고 잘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확인할 겁니다. 제가 지금 오늘 수업하고 남은 벽지가 있거든요. 그걸 가지고 일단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아, 배신감네.
유리창에 도배를 한 지 한 15일 정도 지났습니다. 15일 정도. 시간이 많이 지났죠. 일부러 이 벽지는 시간을 좀 오래 뒀어요. 정말 떨어지지 않는가? 그럼 어떻게 결과가 나온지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질재면은 보통 약품 처리를 해서 시공을 했었기 때문에 애초에 매끈매끈한 면에는 벽지가 붙지 않는다는 선입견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뭐 당연하다시피 시험을 하지 않았던 거고요. 근데 이번에 또 오래 일을 하신 도배사분께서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확인차 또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한번 자세히 가서 볼까요? 예, 이쪽에 보시면 거의 이음매 자리인데요. 저번에 그 암바사 풀닦기 자리 그 자리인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를 한번 좀 닦아봤어요. 닦아보니까 닦은 자리와 닦지 않은 자리가 이렇게 뿌옇게 남아 있습니다. 저 뒤쪽으로는 깨끗하게 보이죠? 여기는 뿌얘가지고 앞쪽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면 뭐 비방울하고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음매 자리는 거의가 아니라 아예 떨어짐이 없습니다. 잘 붙는다는 소리죠. 그리고 이음매 자리도 마찬가지로 손끝으로 밀었던 자리인데 깨끗하게 붙어 있습니다. 떨어진 자리는 전혀 없고요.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 라고 확인을 했었습니다. 이제 회원수가 거의 600명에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뭐 보잘것없는 실력이지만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지켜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. 더욱더 정진해서 바른 도배사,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좋은 도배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기술료, 구독, 추천, 즐겨찾기 감사드립니다.